공기청정기를 찾고 계신다면 쿠쿠 인스퓨어 헤리티지 이십팔 평형 공기청정기가 바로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심플한 외관이 인테리어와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집안 분위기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.
Artlist dot i o.
무드등이 은은하게 빛나며 조명이 예뻐 공간의 분위기를 더욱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. 탈취 필터와 초미세먼지 집진 필터, 프리필터가 탑재되어 있어 공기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뛰어나며 사용자들은 디자인과 성능 모두에 매우 만족하는 평가를 남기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집안 어디에 두어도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으로 쾌적한 공기 환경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이 최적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